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땡입니다. 오늘은 어머니가 해주신 집밥이 생각날 때 뜨끈하게 한 그릇 끓여 먹기 좋은 순두부를 사용한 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먹는 흔한 순두부찌개가 아닙니다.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. 먼저 찌개용 돼지고기를 200g 정도 준비해줍니다. 찌개용 대신 불고기용이나 삼겹살 등 돼지고기 흔적이 있는 부분이라면 뭐든지 좋습니다. 인자 뚝배기나 냄비에 식용유를 둘러주고 찌개용 돼지고기를 다 넣어줍니다. 그러고 자른 김치를 3~4스푼 가득 넣어주고 된장 반 스푼과 고추장 반 스푼, 그러고 진간장 한 스푼까지 넣어준 뒤 한식 양념 3대장을 완성시켜줍니다. 이라고 돼지고기가 익을 때까지 다같이 볶아주시면 됩니다. 돼지고기와 양념 3대장 조합만 있으면 김치 국물이나 다른 각종 조미료가 필요 없습니다. 어느정도 돼지고기가 잘 익은 것 같으면 물을 종이컵 한 컵 플러스 반컵을 부어주고 콸콸콸 양파 반 개를 대충 썰어서 넣어줍니다. 양파를 넣게 되면 은은한 단맛이 우러나오기 때문에 꼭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고 순두부 한 봉을 준비해가 흔히 순두부를 넣을 때 이 자르는 선이 있는 부분으로 잘라가 넣게 되지만, 하지만 오늘은 이 순두부 끄트머리를 가위로 잘라줍니다. 이게 오늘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라면 비지찌개 느낌나게 순두부를 빼낼 수 있습니다. 이제 순두부 한 봉을 쭉 다 짜서 넣어주고 잘 섞어주면 이렇게 넘칠 수도 있을
섞어 섞어. 바다다 눈뽕.
넘치는 걸 잘 깐쭈를 해가지고 순두부가 잘 섞이도록 해줍니다. 인자 푹 끓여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
보글보글.
만들고 다음날 먹는 찌개가 맛있듯이 본인이 맛있다고 생각이 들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. 집집마다 김치 염도도 다르고 입맛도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요리를 끝내기 전에 한번 국물 맛을 보고 입맛에 맞게 소금을 살짝 넣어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다 됐으면 대파의 초록한 부분까지 올려주면 오랜만에 진짜 어머니가 해주신 집밥을 먹는 듯한 느낌을 내게 해주는 순두부로 만든 비지찌개가 완성됩니다.
휙.
이제 한 숟갈 뜨가 한 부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특별한 재료는 없지만 엄청난 맛을 내는 찌개 한 그릇 해보이소.